2005년 중앙아시아 북부 키르기스스탄에서 발생한 반정부 운동으로 산악 지역에서 자생하는 이 식물을 상징으로 혁명을 진행하였습니다. 시위 군중이 레몬색을 상징색으로 했기 때문에 레몬 혁명이라고도 부릅니다. 키르기스스탄에서 일으킨 혁명을 무엇이라 할까요? 튤립 혁명. 모든 국민이 인간다운 생활을 영위하기 위한 사회보장 제도입니다. 생활이 어려운 자에게 최저 생활의 보장과 자립 촉진을 목적으로 하는 경제적 보호 제도를 무엇이라 할까요? 공공부조. 외모가 개인 간의 우열뿐 아니라 인생의 승패까지 좌우한다고 믿어 외모에 지나치게 집착하는 경향 또는 사회 풍조입니다. 외모 지상주의, 외모 차별주의를 의미하는 이것을 무엇이라 할까요? 루키즘. 일본 바둑에서 3대 타이틀을 모두 휩쓴 기사에게 주어지는 칭호입니다. 일본 프로 바둑 역사상 1983년 조치훈 구단이 유일하게 달성하였습니다. 3대 타이틀을 차지한 기사에게 주어진 칭호를 무엇이라 할까요? 대삼관. 기업 사냥꾼들이 상장기업 주식을 대량 매입한 뒤 경영진을 위협하여 적대적인 인수, 합병을 포기하는 대가로 자신들이 보유한 주식을 시가보다 훨씬 높은 값에 사도록 강요하는 행위를 무엇이라 할까요? 그린메일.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주요 선진국들이 저성장에 빠진 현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2008년 이전에는 미국의 소비 확대와 중국 등 신종 국가의 수출 증가에 힘입어 고성장을 기대했으나 세계적으로 저성장이 새로운 표준이 된 현실을 무엇이라 할까요? 뉴노멀. 인도의 사상가이자 시인인 타고르가 일본 식민 통치하에서 신음하던 조선 민족에게 전한 시입니다. 1929년 동아일보에 발표된 자유시를 당시 주요한의 번역으로 실린 이 시의 제목을 무엇이라 할까요?
동방의 등불. 전쟁과 평화, 안나 카레니나와 함께 톨스토이의 3대 작품 중 하나입니다. 복음서를 통한 자기 갱생의 길을 발견하게 된다는 내용인 이 소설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부활. 세종대왕의 편찬 사업으로 우리나라와 중국의 서적에서 충신, 효자, 열녀의 행실을 모아 그림과 함께 설명한 이 책을 무엇이라 할까요? 삼강행실도. 특정한 문제에 대하여 대중의식을 선동하기 위하여 유포시키는 허위 정보, 즉 일반적으로 특정한 집단, 세력 또는 그것을 대표하는 인물 등을 무너뜨릴 목적으로 대중 사이에 유포시키는 허위 정보를 무엇이라 할까요? 데마고기.